네, 한방코 네오 한방코 코아입니다.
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 앞에 그게 뭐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슨 말이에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를 줄여서 네오 안방코라고 하기로 했어.
네, 안
아.
<laughs>
반가워요. 네, 안 반가워요. 코아입니다. 이건 줄 알았네.
네, 아무튼 네, 여러분들 오늘은요, 네, Pit of Hell이라는 이제 떨어지는 파쿠르인데 이제 그냥 dropper랑 좀 달라요.
네.
그냥 dropper 다르고 이게 낙뎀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미 게임이 시작됐거든요, 여러분.
어, 진짜요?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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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이미 이미 게임은 시작됐어요, 여러분들.
왜 너 혼자 가?
그냥 한번 이게 dropper인 줄 알고 그냥 막 떨어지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왜요?
왜요, 왜요?
이거 데미지 입어가지고 낙뎀 입어가지고 죽어요. 그래서 차근차근 하나하나 내려가야 돼요. 살짝 피 한 칸, 여기 아래쪽에 피가 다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음.
그래서 피 한 줄
멈추지 마!
코아님, 코아님!
내가 먼저 내려간다!
파쿠르입니다. 예, 봄수님
어.
아!
어.
왜요?
코아님, 코아님, 와, 가봐요, 가봐요.
가, 가고 있어요.
네, 가봐요.
응, 가고 있어요.
봄수 등장.
네, 저렇게 되니까 여러분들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내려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여기 지, <laughs> 지름길, 아!
아, 근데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하나 떨어지는 건 저희 성격에 맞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맞아요.
맞아요.
한, 성질급한 한국인은 좀 잘 못 깨죠? 이런 게임, 게임을.
맞아요.
어.
야, 이 정도면 떨어져도 안 아프지 않을까?
맞아요.
그래, 어.
그치, 그치. 난 견딜 수 있어.
그런 거 계산하면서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파쿠르만 있는 게 아니라 함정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파헤치기 바라겠습니다.
그치? 함정이 왜 있어요?
코아 많이 갔네.
코아 비겁하네.
제가 만든, 와, 야 잠깐만, 이거 뭐냐?
잠깐만, 나 죽었?
와, 와, 살았다. 이거 여기서?
우와! 야, 길냥 벌써 바닥에 도착했어.
맞아, 나 벌써 한 번 찍고 다시 한 번 더 하는데 너네 뭐해?
우와.
와, 니네 바보야?
야, 나 이거 엄지손가락 닿는다고 죽네.
와! 다 왔는데.
어, 잠깐, 야, 여기.
와, 다 왔는데.
다 왔는데.
<laughs> 왔다.
어? 어, 코아도 지름길을 선택했네, 결국에는.
<laughs> 코아야.
지름길을 타도 타도 너무 늦게 탄 거 아닐까 나는?
<laughs> 아, 우리 하는 거 보고 부러워가지고 지름길 따라하는 거 봐.
<laughs>
어, 니네 좀 재밌어 보이더라. 야, 범수 조용히 깨고 있다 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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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laughs> 죽었다 죽었다 여기.
아, 뭉치도 갔다.
우와!
<laughs>
다 왔다! 야, 저기
<laughs>
나왔다.
어떻게 깨?
난 저기는 깼어.
뭐야? 이거는 어디로? 아하, 이렇게.
아, 나 뒤꿈치 걸렸다고 죽었네.
어, 아, 대, 아, 나도 뒤꿈치 밟아가지고 죽은 뒤꿈치 밟아 죽었어.
어, 아니!
아!
이거 에바야 판정.
나, 나도.
나
야, 코아
야, 뒤꿈치 걸렸.
새끼발가락 닿아서 죽었어.
일로 와. 나, 나 개꿀루트 찾았음, 코아야.
뭔데 뭔데 뭔데.
봐봐.
어허.
어디 있는데? 아, 저기 있다.
이제 앞으로 낙댐 안 받는다는 마인드.
<laughs> 아, 아무나 절대 이제 한 한치의 실수도 용서
어,
아,
못한다는 마인드.
그치, 그치.
아,
미리미리 이렇게 해놔가지고.
피 깎아놓는다는 마인드.
음, 나쁘지 않은 판단이 나쁘지 않은 판단이네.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맞아?
그럼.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라장, 나 먼저 간다!
아, 야, 새치기 하는 게 어딨어?
나 먼저
<laughs>
생치기?
간다, 라장!
아, 내가 먼저 왔다.
야, 내가 먼저 간다! <laughs>
여러분들은 네, 성질급한 한국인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나 먼저 간다!
<laughs>
아!
어, 어.
아!
<laughs> 야, 나 아직, 나 아직 목이 그렇게 괜찮아진 편이 아니라서 웃기지 마, 얘들아.
봄수. <laughs> 봄수 세 바퀴째.
야, 애...
오케이, 나 네 바퀴째. <laughs>
야, 나 알았어.
뭔데?
나 진짜 개꿀 루트 알았어. 나만 할 거야.
오케이, 따라가야지.
오케이.
거짓말이야, 저 거짓말이야. 믿지 마.
야, 진짜로 나 이번에 진짜 너네 깜짝 놀랜다.
아! 아, 나 또 반대로 생각하고 있었어. 아, 다 와서 또 죽었다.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어, 코아도 세 바퀴째.
오, 그 보여? 세 바퀴째인 거?
아니, 내가 기억하고 있어, 지금.
<laughs> 쓸데없는 걸 기억하고 있어.
<laughs> 다 몇 번씩 떨어지나 내가 세워줄게.
오, 최고의 루트 하나 발견.
코아 날 봤니?
그냥
근데 바로, 어차피 바로 다음에 까먹을 듯?
아! 새끼발가락 걸렸다 어떡하지?
야, 야, 내가 봐서 저기 빨간 게 제일 힘들어.
차근차근 가는 게 좋을 것 같.
아니야, 아니야. 빨간 거 다음에 개쩌는 거 하나 있어, 진짜.
아니야, 나 그냥 빨간 게 제일 힘들어.
너 빨간 거에서 계속 죽어가지고 그렇지. <laughs>
어, 저거 한 칸 한 칸 가야 돼. 너무 힘들어 저거.
아, 진짜 답답해 진짜로.
맞아, 답답해서 참을 수가 없어.
어.
야, 야, 야.
안 돼, 일 분 이십칠 초.
아, 나 왜 죽, 나 왜 죽어?
야, 일 분 이십 초 안에 깰 수 있나, 이거?
아, 저 개꿀루트 찾았는데, 아, 저거 보여줘야 되는데 방송 각인데 저거.
<laughs> 뭔데, 뭔데. 다음에 내가 죽었다. <laughs> 보자, 보자. 개꿀루트 보자.
<laughs> 아, 이제 보면 되겠다 이제.
아니 저거, 아 저기, 아 조금 멀어.
보자, 보자.
저기 주황색까지 가야 돼.
아, 저기까지 가야 돼?
어, 저 주황색 두 번째 사다리에서 떨어지면
에이, 아쉽네, 아쉽네.
잘 있어라.
밑에 회색 사다리가 있거든?
<laughs>
어, 어?
그 주황색 두 번째 사다리 바로 밑에 회색 사다리가 있거든?
어.
회색 사다리 바로 타면 돼. 위에서 떨어져갖고. 아, 진짜로?
어.
아, 땅에, 아, 그거 손, 손 잡아가지고.
어. 어. 저 낙대 많이 있거든.
아, 나 이번 거 못, 아, 나 이번 거 실패다. 나 이번 절대 못해. 우리 다 못하겠다. 어.
아.
야, 어렵다.
아, 아, 나 이거 뒤꿈치, 뒤꿈치 걸린다고 자꾸만 죽어.
간다!
<laughs>
간다!
그래, 해봐.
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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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laughs>
어, 라장 한 바퀴 추가. 아, 라장이래, 봄수.
망했어요.
망했다, 망했어. 이번 판은 망했네.
에이씨, 이거
아무도 못 깼네.
야, 이거 깬 사람이 있냐, 근데?
할 수 있나?
바로 나.
야, 지금 깨면 내가 소고기 사줄게.
그것은. 어, 깼다, 깼다, 깼다.
이야!
죽었고.
<laughs>
어! 어! 야! 잘 던지면은 시체가 튕겨서 저기 들어갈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몸 잘 던지면?
어, 어, 야, 야, 저거, 어, 어.
어,
오케이, 여기까지 괜찮.
이거 어디
오.
이거 약간 맨 위에 그거처럼 생겼다. 나무줄기처럼 생겼다, 뭔가.
와, 이거 돌아간다고? 와, 살았다.
돌아간다고? 와, 우와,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눈 돌아가!
야, 얘도
<laughs> 뭐야
무슨,
돌아간다, 얘도 돌아간다, 얘도
이거?
돌아가.
돌아간다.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야, 난이도 엄청
이거 어디, 어디, 어디로 가지?
야, 길령.
난
잠깐만, 이거 점점 빨라지는데?
길령 거기서 떨어졌으면 아빠. 야, 이거 왜 움직이냐?
나 죽, 움직여, 그거 이상해.
야, 움직인다고!
나 죽었어!
아니, 핑크색 왜 움직이냐?
야, 야,
어, 얘들아, 이것
돌아간다니까,
난이도 엄청
봐봐.
이게? 블록들이?
여기 자기 죽은 횟수 써주나봐. Body count 백이십구라는데?
아, 그래? 어? 우리 이때까지 총 다 벌써 그렇게 다들 죽었어?
나, 어!
그런가 보다.
나 광속질주 도착.
보면서 뒤로 따라오면서 그런 소리 좀 내지 말아줘.
어.
<gasps> 야, 저기 저기 고장났네.
<laughs>
반대로 가야겠다. 이거 어쩔 수 없어.
야, 이 뭐야?
오른쪽 고장났어.
제발.
<laughs> 오른쪽 저거 내가 내가 밟았는데 미안하다 얘들아.
아니, 오른쪽,
나 코아 뒤 딱 밟았다가 바로 떨어졌잖아.
오른쪽 왜 저래, 저거.
아, 나 왜 죽어?
아! 와! 개빡친다!
뭐야?
야, 방금
야, 이게 어, 이게 어떻게 돌아?
아.
이게 어떻게 도는 거야?
네가 밟은 쪽으로 돌아.
아, 왼쪽 오른쪽이든 아무데나?
어어, 밟은 쪽으로 돌아. 그 방금 원숭이 소리 나지 않냐?
아니야, 아니야. 그거 라장 소리, 라장 소리.
원숭이 맞는데?
<laughs>
오, 어, 나 넘어갔어.
어?
어, 나 그거, 그거 넘어갔었어. 아니다, 아니다. 나, 나 끝, 끝에 넘어가다 죽었구나.
제발.
범수야, 가능성 있다. 너 가능성 있다, 범수야.
원숭이야, 네가 희망인가?
오, 오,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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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 오,
할 수 있어, 봄수.
자, 이제 아까는 원숭이가 있었는데 이번에 오랑우탄이 있네.
오.
봄랑우탄. 이거 그럼 가운데로 가야 되는 건가? 아니네. 가운데 있는 저거에 닿으면 또 죽지.
어.
어, 죽어.
그럼 살겠습니까? 거기 닿으면?
와. 어, 너무 빨리 도는데?
오케이, 범수가 오른쪽 갔으니까 나 왼쪽으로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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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자꾸 헷갈려.
이번엔, 이번엔 깬다. 이번엔 깬다. 자, 박스, 박스 패턴 분석 좀 삐리릭, 삐리릭,
안 돼.
<laughs>
뽕빵 뽕삥, 빵빵 뽕.
<laughs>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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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어, 야, 이거 살짝 움직여, 박스 위에 있을 때.
봄아?
어, 나 먼저 갈까?
어, 봄아. 오케이.
아, 제발.
아,
깨게 해주세요.
봄아, 나 반대로 갈게.
깨고 싶어요.
어, 우리 깨야 돼.
야.
나 여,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네.
더 이상 못 깨면 안 돼, 우리.
그래, 우리 더 이상 못 깨면 안 돼, 이거.
야, 여기 미쳤다.
아니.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냐?
마지막 층이야, 얘들아.
와, 너네 진짜 많이 내려갔다.
둘이 진정하고 천천히 해. 둘이 마지막 층이야.
둘이 할 수 있어, 너네 둘이. 응, 응원할게.
어, 코아 잘한다.
보이지? 나
코아
어,
내려간 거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방금.
코아 잘한다.
오케이.
와! 아! 아!
안 돼.
아, 범수야, 안 돼!
오케이.
이제
야, 마지막에 너무 어렵네. 세컨 찬스!
Nice, nice, nice! Nice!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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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능하다! 나, 나 가능한가? 오케이. 어.
할 수 있어?
아, 잠깐!
세컨 찬스 날렸고, 쟤. 어, 나 깨겠, 나, 나 깬 거 같은데, 이거?
어?
마지막 층 내려갔어? 그럼 끝, 끝이야?
세컨 찬스!
왔다!
어?
나 왔어!
진짜로?
끝이야?
어!
깼어?
나 왔는데?
헐.
뭐야, 이거 버섯 같은 게
나도, 나,
내려가면 안 돼?
있는데? 이거 버섯 먹으면 어떻게 되냐?
나도 왔, 나도 왔, 어.
어, 야, 얘, 얘들아, 시간이 두 배로
나, 나도 왔어.
야, 야,
간다잉?
코, 코아야?
야, 코아야?
아, 그러네. 어, 어?
어?
코, 코아야?
코아야?
뭐야?
지금
얘들아, 내 캐릭터가 사라졌어. 어, 내, 어, 내 캐릭터 부활했다. 안녕, 나는, 나는 다 깨가지고, 얘들아, 조심히 갔다 와.
아니, 두 배, 아, 두,
오, 코아야? 일 분 삼십 초 원래 한 번 할 수 있는데 지금 두 배여서 한 번 더 못 하는 거 아니, 코아야?
두 배,
<laughs>
이게 두 배속인데?
아, 이거 깰 수 있는데 코아 때문에 못 깨.
아, 깰 수 있었는데.
어, 어,
아, 다
아,
아, 이, 그래, 얘들아, 뭐, 그렇게라도 너, 너희들을, 그, 뭐, 위로한다면 나를 이용해도 좋아.
왔는데.
어, 진짜.
<laughs>
아, 다 왔는데 일부러 죽어야겠다.
어. 아, 나도 다 갔는데, 아.
그래, 얘들아, 어, 어, 이용해도 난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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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아, 코아 극혐이네.
나는 깼다?
아, 아 짜증나.
<laughs> 나도 깼는데.
아 짜증나.
나도 깼는데. <laughs>
아, 아 빡쳐.
네, 여러분 어떻게 즐겨오셨나 모르겠네요. 오늘은 Pit of Hell이라는 내려가는 파쿠르 이렇게 진행했는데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었던 그런 미니게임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연병 안녕.
어, no.
어, 어 이거 어떻게 깨?
안녕.